비구들이여, 아르마리는 조건을 반연하여 생기는데 그 각각의 조건에 따라 아르마리는 이름을 얻는다. 양 야테와 비카웨 빠짜양 빠띠짜 우빠짜띠 윈냐낭 때나테네와 윈냐낭 드웨와 쌍캉 까차띠. 비구들이여, 아르마리, 이 식이라는 것은 조건을 반연하여, 반연하여라는 것은 따라서 그런 뜻입니다. 의해서. 여기 보게 되면 by the particular condition, 특별한 조건에 의해서 할 때 이 by를 번역한 겁니다. 반연하여 생기는데, 그러니까 조건에 의해서, 조건에 따라서, 그 각각의 조건에 따라 아르마리는 이름을 얻게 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눈을 조건으로 아르마리가 일어나면 안식, 귀를 조건으로 아르마리가 일어나면 이식, 코를 조건으로 아르마리가 일어나면 비식, 혀를 조건으로 아르마리가 일어나면 설식, 몸을 조건으로 아르마리가 일어나면 신식, 마노, 마음을 조건으로 아르마리가 일어나면 그것이 바로 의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식이라는 것도 이름이 많다. 왜냐하면 그 조건에 따라서 아르마리의 이름이 달라지고 그 조건이 달라지면 아르마리가 달라지기 때문에 어떤 한 아르마리가 계속된다는 것은 그것은 쓸모없는 자가 하는 생각이다 라는 뜻입니다. 양야테와 관계사입니다. 비카웨 비구들이여. 빠짱, 빠짱, 빠띠짜. 이 빠짱이라는 것은 이 빠짜야가 조건입니다. 빠띠짜, 그 조건의 조건을 조건으로, 그 얘기는 조건을 반연하여 조건에 따라서 우빠짜띠 뒤에 윈냐낭이 주어입니다. 식이 일어난다. 때나 때네와 윈냐낭, 이 윈냐나 식이라는 것은 쌍캬, 그렇게 해서 이 쌍캬가 뭐와 같은 뜻이냐면 쌍카와 같은 뜻인데 이름이란 뜻입니다. 이름을 까차띠 얻게 된다. Because, 비구들이요, consciousness, 식이라는 것은 is reckon. 이 reckon이라는 것은 뭐 think, 생각하다든가 부르다, consider, 고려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식이라는 것이 불려진다. By the particular condition.
특별한 조건에 의해서 dependent upon which, 그것에 의존해서 it arises, 그것이 일어나는, 즉 어떤 대상이 일어나는 조건에 따라서 이름 붙여진 것이라는 뜻입니다. 아르마리가 눈과 형색들을 조건하여 일어나면 그것은 눈의 아르마리라 한다. 짝쿤자 빠띠자 르베자 우빠짜띠 윈냐낭 짜쿠 윈냐낭 뚜에와 샹캉 가차띠. When consciousness arises dependent on the eye and forms, it is reckoned as eye consciousness. 아르마리가 눈과, 그러니까 눈과 형색, 안입이 설신의 할 때 안과 색성향 미촉법 할 때 그 색, 눈이라는 내적인 감각기관과 색이라는 외적인 대상이 있고 그것을 식별하는 식이 있습니다. 요, 요 세 개가 화합하는 것을 촉이라고 합니다. 감각접촉. 이 촉 다음에는 촉, 수, 느낌이 일어나고 느낌 다음에는 애, 애가 바로 가래입니다. 이렇게 일어나는 것이 연기인데 그 세 가지가 다 나온 겁니다. 우리가 눈으로 형색, 대상을 식, 식별할 때 그것을 조건으로 일어나면 안식, 눈의 아르마리라고 한다. 짝군차, 이 짝쿠가 바로 눈이에요. 짜가 앞에 단어에 붙게 되면 대격을 쓸 때 앞에 엔자를 붙입니다. 눈과 그리고 빠띠자, 그것을 조건으로 해서 루베, 이 루베라는 것은 루빠가 이게 색입니다. 색. 그래서 눈과 색을 조건으로 윈냐낭, 윈냐나라는 것은 식이 일어난다. 그때 짜쿠 윈냐나, 이 짜쿠 윈냐나가 안식이란 뜻입니다. 눈의 아르마리라고 한다. 샹카는 이름이라고 불린다는 것입니다. When a consciousness 아르마리가 arises, 일어날 때 dependent on the eye and forms, 눈과 형색을 조건으로 일어날 때 it is reckoned, 불리는데 as eye consciousness. 그 다음에 아르마리가 귀와 소리를 반연하여, 귀는 쏟다고 소리는 쌌다라고 합니다. 조건으로 일어나면 그것은 귀의 아르마리, 이식, 쏟다 윈냐나라고 한다. 그러니까 식도 여러 가지입니다. 아르마리가 윈냐나가 코, 코는 까나이고 냄새들을 조건으로, 냄새들은 간다라고 합니다. 냄새 일어나면 그것은 코의 아르마리. 그래서 까나 윈냐나, 비식이라고 합니다. 아르마리가 혀와 맛들을 조건으로 일어나면 혀는 주하, 혀고 맛은 라사입니다. 일어나면 그것은 혀의 아르마리, 설식이라고 합니다. 주하 윈냐나, 설식이 됩니다. 아르마리가 몸과 감촉들을 조건으로 일어나면 그것은 몸의 아르마리라 한다. 몸은 까야, 그리고 감촉은 포타빠. 그러면 신식은 까야 윈냐나가 됩니다. 아르마리가 마노와 법들을 조건으로 일어나면 그것은 마노의 아르마리. 이 마노라는 것은 안입이 설신의 할 때 그 의를 말합니다. 마음을. 법이라는 것은 마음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 같은 것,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법이 됩니다. 마노는 마노의고 담마는 법이 됩니다. 그럼 마노 윈냐나, 의식. 그래서 의식은 마노 윈냐나, 식은 윈냐나라고 한다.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 윈냐나를 의식이라고 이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십이연기를 보게 되면 무명, 행, 식, 명색, 육입. 육입이 뭐냐면 여섯 가지 감각기관인데 눈은 짜쿠, 아니, 귀는 쏘다, 비, 코는 까나, 설, 혀는 주하, 신, 몸은 까야, 아니비설신, 의, 의는 마노라고 합니다. 그러면 눈과 색이 만난다. 이 색이 바로 루빠이고, 그 다음에 소리와 귀가 만납니다. 소리는 쌌다. 그리고 코와 냄새가 만납니다. 깐다. 그리고 혀와 맛이 만납니다. 라사. 그리고 몸과 포타빠, 감촉, 감촉입니다. 포타빠가 만납니다. 그리고 법이라는 것은 마노의 대상이니까 마노가 만납니다. 그러면 눈과 색이 만났을 때 그때 그것을 안식이라고 합니다. 짜쿠 윈냐나. 그리고 이식은 소타 윈냐나, 비식은 까나 윈냐나, 설식은 조하 윈냐나, 신식은 까야 윈냐나, 의식은 마노 윈냐나. 삼사화합, 즉 눈과 색, 형색과 그 다음에 안식, 식, 요 세 가지가 삼사 화합해서 그 다음에 일어나는 현상이 뭐냐면 촉, 이 촉이 바로 파사입니다. 보통 이 촉을 감각 접촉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감각 접촉이 일어나면 즉시로 느낌이 일어납니다. 이 수가 느낌입니다. 여기까지는 거의 자동으로 벌어집니다. 그럼 이 느낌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좋은 느낌, 싫은 느낌이 있는데, 좋은 느낌은 당기고 싫은 느낌은 밀어낸다. 그것이 바로 갈애입니다. 애가 바로 딴하 갈애인데, 이 갈애라는 것은 탐욕과 분노라고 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느낌은 끌어당긴다. 탐욕이고, 싫어하는 느낌은 자꾸 밀쳐내려고 한다. 그것이 바로 애증의 놀이입니다. 이 애증의 놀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중생들의 삶이라고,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갈애보다 약간 더 깊은 집착이 바로 취입니다. 취는 우빠다나는 우리가 보통 집착이라고도 하고 보통은 취착이라고 번역합니다. 이 취착이 일어나고, 그럼 집착이 강해지면 유, 유가 바로 존재인데, 이때 이 존재라는 것은 업의 존재입니다. 업을 쌓게 됩니다. 그럼 업을 쌓아가지고 욕계 존재, 색계 존재, 무색계 존재 삼계에 태어나게 된다. 그것이 바로 생입니다. 자띠, 태어나면 반드시 죽게 되었다. 그래서 자라 마라나, 자라는 노고 늙음, 마라나는 죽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십이연기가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떤 식 하나가 변하지 않고 계속되는 게 아니라 육입에서 대상에 따라서 식이 달라지고 그 식이 대상을 식별하고 일어나서 사라지고, 근데 일어나서 사라진 그 식하고 그 다음에 일어나서 사라진 그 식은 같은 것도 아니고 다른 것도 아니다. 연기적으로 관련을 갖는다.